지금 일 때문에 지금 안산에서 지내고 있고요. 노래는 좀 쳐질 수는 있는데 아까 너무 제가 복받쳐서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. 수원교구의 현정수 신부님이라고 계세요. 그분이 세월호에서 억울하게 희생된 그 아이들을 위해서 만든 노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가사가 그 아이들을 위한 거이기도 하지만 여기 강정에서 힘들고 싸우고 있는 사람들, 진리에 목말라 하는 사람들, 정의로운 사람들을 위한 그런 노래인 것 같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야, 너 잠들었느냐? 잠에서 깨어 일어나거라. 어서와 내게 오려나. 사랑하는 나의 아이야, 아이야, 너 울고 있느냐? 외로워 마라, 곁에 있단다. 어서와 내게 안기렴. 사랑하는 나의 아이야, 마음이 가난한 아이야 행복하도다. 하느님의 나라가 여기에 있단다. 슬퍼했던 아이들아 너희 행복하다. 하느님의 나라가 여기에 있으니 아이야, 내 사랑 아이야, 아이야, 내 사랑 아이야, 아이야, 결코 너를 잊지 않겠노라. 진리에 목마른 자들아 행복하도다. 하느님의 나라가 너희의 것이다. 정의로운 사람들아 너희 행복하다. 하느님의 나라가 너희의 것이니 아이야, 내 사랑 아이야, 아이야, 내 사랑 아이야, 아이야, 결코 너를 잊지 않겠노라. 결코 너를 잊지 않겠노라. 고맙습니다.
아멘.
와, 고맙습니다.